경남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티비 기자 신현아입니다. 저는 지금 경남에 있는 한 공동주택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이곳에서 소방관님을 만나 뵙기로 했습니다. <laughs> 어, 소방관님 안녕하세요.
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경남소방 소방관 박진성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기자님, 오늘 제가 왜 여기로 오라고 했을까요?
아, 소방관님 너무 은큼하시다.
아니, 아니 왜, 왜 이러시죠, 기자님?
아, 다 알면서 왜 그래요?
여기는 저희 집은 아니지만 저희 집보다 훨씬 더 넓고 안전한 곳에 모셨습니다.
어, 뭐야, 그럼 오늘 소방관님 집 가는 거 아니었어요?
아, 제 집은 또 촬영하고 다음에 또 가도 되니까요.
소방관님 빨리 끝내고 가시죠. <laughs>
그런데 우리가 이 뒤에 있는 공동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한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 좋아요.
행복한 도민이 되기 위한 안전한 지식 같이 배우러 가실까요?
네, 저 이미 벌써 행복하긴 한데 <laughs> 빨리 가시죠.
아, 빨리 빨리 가시죠. 네.
<laughs> 아니, 소방관님, 공동주택 데리고 온다 해놓고서 이게 뭐야, 다 불나고.
기자님, 기자님은 지금 이렇게 공동주택에서 불이 나고 있을 때 뭐부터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도망가야죠.
아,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소방안전 지식을 갖춘다면 화재 피해도 최소화하고 빨리 대피도 가능하겠죠?
음, 그럼 빨리 알려주세요.
네, 그래서 제가 화재가 발생하기 전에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과 화재가 발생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나눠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와, 굉장히 복잡할 것 같은데 빨리 알려주세요.
네, 혹시 기자님은 기자님 집에 어떤 피난시설들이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어, 아니요, 전혀 모르겠는데요.
아, 그러면은 우리가 인터넷에 우리 아파트 이름만 검색하면 그 안에 어떤 피난시설들이 있고 어디로 대피해야 안전한지 그런 것들을 알려주는 누리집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 아니 근데 아파트에 안 살면 어떡해요?
아, 잠깐, 이런, 이런 질문 나오면 안 돼. 이런 질문 나오면 안 돼.
아, 이런 거 안 돼.
<laughs> 인터넷에 우리 아파트 화재 안전 체험이라고 검색하면 우리 아파트 내에 어떤 피난시설, 소방시설, 그리고 어디로 대피하면 안전한지 알려주는 누리집을 올해 경남소방에서 구축했습니다.
아니, 그런 게 있으면 우리 도민분들께 빨리 알려드려야죠. 그래야 행복지수가 올라가는데.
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고 기자님을 직접 체험해 보시기 위해서 장소를 준비해놨습니다.
진짜요?
네.
어? 그럼 이동하는 건가요?
네, 체험하러 가시죠.
어, 네. 소방관님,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
네, 여기는 화재 현장을 재현한 곳입니다.
어?
우리가 빨리 대피를 하기 위해서는 자, 연기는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네, 자세는 숙이고 입과 코를 보호해야겠죠.
네. 숙이고?
네, 옷깃으로 입과 코를 막아봅시다.
네. 막고?
네, 가리고 낮은 자세를 유지하면서 빨리 대피해 보시죠.
오! 네! 아!
아, 이거 진짜 너무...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아, 너 저 너무 힘들어요. 먼저 가세요, 그냥. 아, 저...
아, 안 됩니다. 기자님 빨리 가시죠.
아, 너 진짜 너무 힘들어.
자, 기자님 다 왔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세요.
제발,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자, 제가 이제 비상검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네.
탈출!
와! 와! 탈출 완료! Yes! Yes! 소방관님, 여기서는 또 어떻게 탈출을 해야 돼요?
네. 네, 이것은 경량 칸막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어, 쉽게 부서지는 소재의 벽입니다. 우리가 흔히 화재가 발생했을 때 옆집으로 이 경량 칸막이를 부수고 피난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기자님 한번 또 직접 체험해 보셔야죠.
제가요?
네, 한번 부수고 탈출해 볼까요?
저 볼까요?
네.
자, 하나, 야! 오! 탈출!
아, 잘하셨습니다.
맞아요? 와! 아니, 그럼 이거 다음은 또 어떻게 탈출을 해야 되죠?
네, 다음은 우리가 승강식 피난기를 체험하러 갈 건데요. 제가 또 다 장소를 마련해놨습니다.
음, 어, Let's go!
가시죠!
소방관님, 이건 또 뭐예요?
네, 이것은 승강식 피난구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공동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밑에 집으로 대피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음, 어, 근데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자, 그렇게 보지만 마시고 직접 체험 한번 해보셔야죠, 기자님.
너무 무서운데요?
아, 해보셔야 알죠. 일단 올라가시죠.
아,
올라가셔서 손잡이를 잡고 밑에 빨간 누름 스위치를 밟으시면 대피합니다.
응, 네. 밟고, 어! 대피 완료! 아, 소방관님, 진짜 죽다 살아난 기분이에요.
그래도 오늘 또 하나 배우셨네요. 이렇게 안전지식을 쌓아놓으면 위급할 때 대처도 잘 되고 남도 돕고 일석이조 아닌가요?
그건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안전지식을 쌓아서 행복하고 안전한 생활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아, 저는 지금 비상상황이 발생해서 이만...
어, 어, 소방관님! 소방관님 조심하세요! 아무튼 여러분, 행복한 도민, 안전한 도민에 대해서 취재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지금까지 경남티비 신현아 기자였습니다. 여러분, 안전! 안전! 안전!